大家好，今天的一句汉语의 신짠老师입니다. 자, 오늘도 저희 배워보도록 할게요. 今天的汉语 과연 뭘까요? 대상포진 되겠습니다. 음, 오잉? 좀 생뚱맞죠? 저희 얼마 전에 구충제? 이것도 나왔고, 그 다음에 턱, 뭐, 안 벌어져 이런 것도 나왔는데, 사실 대상포진은 여러분들이 이 기회에 좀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젊은 분들도 요새 많이 걸려요. 많이 걸리고, 원래 예전에는 오십 대 이상의 어르신들이 많이 걸렸는데 요새는 이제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대상포진에 걸리면 엄청 아프대요. 음, 저희 엄마도 두 번 걸리셨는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읽어볼게요. 带状疱疹,带状疱疹,疱疹 이렇게 뽀글뽀글한 이런 것들이 올라오는 상태를 얘기하는 대상포진이 되겠습니다. 자, 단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. 대상포진은 당연히 외우셔야 되고, 두 번째는 밤을 새다라는 표현이에요. 통宵, 통宵, 음, 표현이 되겠고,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뭐 아오이에 이런 것도 있겠죠. 오늘은 통宵라는 표현이 되겠고, 그 다음에 나이, 年龄,年龄. 자, 아무래도 이제 젊은 분들이 밤새서 노는 게 조금 쉽죠. 하, 저는 쉽지 않습니다. 음. 자, 그러면 A, B 대화 내용으로요, 살펴보도록 할게요. A, 한국어 먼저 보세요. 오, 문장이 길죠. 자, 한국어 먼저 보시면 밤새 놀았더니 아, 대상포진에 걸렸어. 즉 뭔가 이렇게 뽀글뽀글한 게 올라왔다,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. 자, 읽어볼게요. 玩了个通宵，结果得了带状疱疹。玩了个通宵，结果得了带状疱疹。 음. 자, 玩了个通宵，通宵 밤새서 놀았다니까 한마디로 날밤을 샌 거죠. 음. 그 다음에 结果 결과적으로 得了 술어가 되겠습니다. 걸렸어요 라는 표현이죠. 보통 저희가 得病 앞에서도 한번 한 적이 있긴 하지만 병을 얻다예요. 그러면 得了带状疱疹 대상포진에 우리나라 말로 걸렸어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. 음. 자, 그래서 B가 뭐라고 하냐면 뭐 일하거나 면역력이 떨어졌으니까 면역력이 떨어져서 걸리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 하룻밤 일했다고 해서 그런 건 아니겠죠, 사실은. 자, 그때 B 보세요. 야, 우리가 <laughs> 밤새 놀 나이는 정말 아니라니까. 하, 공감합니다. 저 읽어볼까요? 我们可不是能玩通宵的年龄了。
我们可不是能玩通宵的年龄了. 자, 그러면 可 실로 참으로 不是 아니다 라는 표현이에요. 여기서 여러분들 可는 可是 이거 아니에요. 응, 그냥 강조 부사예요. 그리고 不是什么什么了. 더 이상은 뭐뭐가 아닌 거죠. 밤새서 놀 수 있는 나이가 不是了 아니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. 적당히 놀아야죠. 모든 건 적당히가 좋습니다. 음. 자, 그러면 오늘 쏙쏙 대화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쇽. 음. 자, 밤새서 놀았더니 대상포진에 걸렸어. 玩了个通宵. 결과적으로 걸렸다예요. 结果得了 되겠습니다. 结果得了带状疱疹. 음, 요 기회에 꼭 외워주세요. 대상포진. 자, 그때 B 볼까요? 우리가 밤새서 놀 나이는 정말로 아니라니까. 그러면 강조부사 可 써주시면 됩니다. 我们可不是能玩通宵的年龄了。我们可不是能玩通宵的年龄了。 되겠습니다. 음. 자, 그러면 요런 대화 내용은 여러분들이 이제 뭐 회사 생활 하시거나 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학생의 때를 지났을 때 해주시면 되겠다. 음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여러분들 요거는 부사예요. 얘 없어도 돼요. 예전에 한번 하긴 했는데 可真漂亮. 와, 정말로 真 또 오죠. 부사가 있는데 真이라는 부사가 또 와요. 그래서 강조 부사이고 사실은 문장에서 없어도 되는 거죠. 음. 可真漂亮,可真好啊 요런 표현이 있는데 오늘은 可不是什么什么了 그러니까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근데 하나만 조금 더 드리면 저희가 여러분들 可不是嘛 이거 여러분들 어떤 뜻이 있냐면 그렇고 말고 굉장히 동의할 때, 상대방의 말에 동의할 때 可不是嘛 해주는 경우도 있죠. 음, 그럼 그거는 可가 강조부사 아니고 可不是가 관용어처럼 쓰이는 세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은 사실 可 없어도 괜찮은 강조부사가 되겠습니다. 음. 자, 오늘도 여전한 방식으로 두 문장 외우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저 만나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음. 大家辛苦了，下次见面吧，再见。